여보, 담으세요. 제법 나왔네. 어? 봐봐, 빨리 봐. 제법 나왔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지리산 스토리입니다. 서양에서는 악마의 풀로 불리고 절대 먹지 않는 풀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에서는 나물의 여왕으로 불리는 아주 맛있는 풀이 바로 고사리입니다. 지리산 핵고사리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든실하게 올라왔네요. 이제 막 올라오죠? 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 고사리입니다. 아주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다 올라왔죠? 막 핀 것도 있네 벌써. 이렇게 피면 안 되는데 고사리가 지금 이렇게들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많지 않지만 이제 하루 이틀 지나면서 고사리 양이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매일 거의 뭐 아무리 늦어도 2, 3일에 한 번씩은 고사리를 매일 끊어줘야 되는 일을 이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거의 무공해 청정 깊은 산속에 있는 곳이라 고사리 품질도 좋고 맛도 좋고요. 전혀 오염원이 없는 곳이라 아주 좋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고사리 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맨 첫 번째 고사리 밭이고요. 이곳은 바로 집 앞에 이제 두 번째 고사리 밭입니다. 야, 아이고, 여기는 제법 좀 올라왔네.
음.
아직은 얇게 올라오네요.
이제 시작이죠.
이제 시작이죠. 고사리가 길다고 해서 고사리는 맨 밑에서 끊는 게 아닙니다. 이거 끊는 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떻게 천천히 슬로비도로 천천히, 예, 요렇게 천천히.
음.
이게 딱 손을 잡아보면 이제 오래 끊다 보면 몇 번 끊어보면 이제 알게 돼요.
음.
고사리 끊는 방법은 자기가 스스로 끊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고사리는. 그래서 그 끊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나중에 먹는 사람이 억센 이물감이 없으려면 이렇게 연한 부분만 끊습니다. 연한 부분만 끊고요. 그래야지만 나중에 고사리를 말려서 먹어도 아주 연하고 부드럽습니다. 마음 같아서야 뭐 양을 늘리고 그러기 위해서 맨 바닥에서 뭐 가위로 끊고 낫으로 끊고 싶지만 절대 고사리는 그렇게 끊지 않습니다. 손으로 딱 끊습니다.
이제 고사리 끊는 일이 쉽지가 않아요. 이제 허리도 많이 아프고요. 수구리니까. 이게 이제 한참 동안에 노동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거는 여럿이 끊으면 더 빨리 끊고요. 이렇게 좀 보시면은 이렇게 고사리를 쭉 잡아 끌어 올리면 딱 끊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길이는 이렇게 많이 남았잖아요. 많이 남았어도 결국은 요만큼만 끊는 겁니다. 수익을 올려서 팔아야 될 분들은 보통은 오랫동안 끊으면 6월 초까지도 끊는 분들이 계셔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거의 저희들이 먹고 이제 식구들만 먹고 그 정도라, 그 정도만 끊기 때문에 저희들은 한 서너 번만 끊으면 끊지 않습니다. 그때부터 고사리가 피기 시작해서 좀 얇아지고 맛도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욕심 안 부리고 적당히 끊고 마는데, 사실은 이 전체가 다 고사리 밭이었어요. 전체가 다 고사리 밭이었는데 작년에 이제 처형과 장모가 오면서 집을 짓고 저희 집도 이렇게 짓고 그래서 전체를 다 짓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고사리 밭이 엄청나게 지금 없는 편이죠. 사라져 버리고 여기 지금 요 밭은 작은 것만 남았어요. 그리고 이제 저 지리산 올라가는데 또 하나가 있긴 있지만은 그건 남의 땅이고 소작을 얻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고사리를 이렇게 보시면 많이 올라왔죠. 이렇게. 아, 난 이 고사리 끊는 소리.
잠깐만 카메라 멈춰주세요.
요즘은 이제 지금은 이제 첫 고사리라 많이는 안 나와요. 그렇지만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또 요거를 끊다 보면 양이 많아지겠죠. 그리고 지금 첫물에 끊는 이 고사리가 제일 연하고 제일 맛이 좋을 때입니다. 여기 있죠? 여기도 있죠?
하루 끊지 않아. 날이 더워지니까.
날이 갑자기 더워지니까 확 올라오네. 요즘 날씨는 종잡을 수가 없어. 며칠 전에 세상에 폭설이 내리질 않나.
농사를 너무 힘들어.
이제는 기후변화가 심해서.
고사리는 이제 가을이 되면 허리까지 이렇게 풀이 자랍니다. 보통은 다른 것 같은 경우는 뽑아주거나 정리를 해주거나 그렇지만은 고사리를 그냥 가만 내비둡니다. 가만 내비두면 스스로 자기가 다 이렇게 풀이 이렇게 자빠집니다. 그래서 고사리 풀이 자빠져서 얘가 스스로 이제 양분이 되고요. 이렇게 자빠져 있으니까 자풀이 못 올라오죠. 햇빛을 못 보니까. 그래도 풀은 올라와요. 올라오는데 덜 올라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국 사람들이 많은 나물들을 드시고 그 중에 약방의 감초처럼 빠지지 않는 나물이 고사리입니다. 고사리는 전 세계 각지에 분포되어 있고요. 고사리는 양지식물인 고사리과에 속하는 다년생 식물입니다. 주로 산기슭이나 들판에 물빠짐이 좋은 환경에서 자라는데, 지금 시대에는 고사리를 밭에 뿌리를 이식하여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내면에서도 고사리 종근을 많이 전국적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고사리는 봄철에 어린 순을 채취하여 삶아서 말려서 1년 내내 보관하고 먹습니다. 고사리는 조선시대 궁중음식으로 드실 만큼 아주 고급 나물이며 임금님한테 진상했다는 거죠. 비타민 A, C, 철분, 칼슘, 단백질, 식이섬유 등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 유용한 나물입니다. 이런 좋은 식재료가 분포되어 있고 많이 나오는 곳이 이곳 지리산입니다. 고사리의 쌉쌀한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하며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데 아주 도움을 주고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기 기능에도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고사리에는 소량의 독성 성분이 있어요. 그래서 생으로 절대 먹어서는 안 되고요. 프타킬로사이드라는 발암물질이 있어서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고사리는 안전하게 드시려면은 끓는 물에 10분 이상 데치고 찬물에 12시간 이상 정도는 담궈야 독성을 빼면 생고사리로 섭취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바로 데친 고사리를 햇볕에 말려서 그 건조 과정이 필요합니다. 하루 정도를 말리면 프타킬로사이드라는 그 독성이 휘발되어서 사라지기 때문에 그때는 말려서 먹는 고사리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건고사리를 삶을 때는 소금이나 쌀뜨물에 이렇게 삶거든요. 근데 보통은 이제 쌀뜨물이 이렇게 대량으로 나온 데는 없기 때문에 그냥 소금 조금 풀고 그냥 물에다가 삶습니다. 그러면 식감도 좋고 쓴맛도 거의 제거가 됩니다. 고사리를 먹기 위해서 말린 건고사리를 다시 물에 또 삶아서 하루를 담그기 때문에 그때 또 아주 인체에 해롭다는 그 조금 소량의 남은 독도 완전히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인체에 무해하고 또 고사리 자체가 고기 식감처럼 맛있는 나물이 됩니다. 그래서 생으로 고사리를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고사리를 수확하고 삶아서 찬물에 하루 정도 담갔다가 그때 드시고요. 그렇지 않은 분들은 1년 내에 건고사리를 보관을 해서 드시면 됩니다. 고사리는 뭐 고춧가루를 넣는 분도 있고 안 넣는 분도 있고요. 마늘, 간장, 그 다음에 들기름으로 잘 볶아서 드셔도 되고요. 조기나 생선 같은데 졸여 먹을 때 같이 넣어도 되고요. 삼겹살 또 구울 때 같이 넣어서 먹고, 고사리가 육개장에도 들어가신 거 알고 제사 음식에 올라가신 것도 알죠? 고사리의 활용도는 무궁무진합니다. 대한민국 사람들한테 꼭 필요한 게 고사리라고 생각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처음 치고는 많네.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많아. 웃어봐요. 웃어.
Never sleep, never stop.
웃어.
찍어.
As we shout.